오미크론 대유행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 여러분의 가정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 중에 코로나 블랙이라는 말이 있죠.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무기력함과 또 암담함과 절망감을 느끼는 그런 심리 상태를 말합니다. 이 코로나가 점점 점점 길어지면서 처음에는 우울감과 또 일정 기간 지나서는 분노가 일어나더니 그 다음에는 이제는 아예 모든 걸 체험하는, 체념하는 그런 무기력함과 절망감이 우리에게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블루의 시대, 이 코로나 블랙의 시대, 여러분 어둠에 지금 거하고 계신지 빛에 거하고 계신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살 때 아버지에게 버림을 받은 소녀가 있었습니다. 부자인 아버지는 딸과 아내를 모른 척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녀는 어머니와 함께 낡은 아파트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소녀는 그나마 학교 폭력을 당해서 학교도 다니지 못하고 또 자해를 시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소녀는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영화배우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여우 조연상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우울하고 불행했습니다. 삶의 이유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약에 손을 대기 시작했고 그녀의 삶은 무너져 내려갔습니다. 그러던 중에 캄보디아로 영화 촬영을 떠나게 되었고 그 당시 캄보디아는 내전이 한창 중이었는데 수많은 아이들이 비참한 생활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은 그래도 이 미국에서 어느 정도의 그 생활을 했었는데 이 아이들은 생명조차도 지금 보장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인 것을 보면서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행복한 생활을 했는지 자신을 반성하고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캄보디아를 정기적으로 방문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환경보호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스스로 어머니이기를 포기했던 그녀가 이제는 자신이 낳은 아이와 입양한 아이를 기르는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바로 영화배우 안졸리, 안젤리나 졸리입니다.
여러분 중에 안젤리나 졸리 예전의 모습처럼 어둠 속에 방황하는 분이 계십니까? 지금 빛이신 예수님께로 나아가 새로운 삶을 결단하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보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시는 장면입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빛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께 보냄받은 자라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먼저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우리 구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초막절에 하시는데요. 이 초막절에는 성전에 여인의 뜰이라는 곳에 금촛대 네 개를 세워두고 불을 켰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불 켜진 장면을 보시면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어둠 속에 헤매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생명의 빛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은 이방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방의 빛이라는 뜻은 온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빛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날 때부터 보지 못하던 이 사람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함을 얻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치유하십니다. 오늘 요한복음 구 장 팔 절에 보면 이 사람은 어려서부터 구걸로 생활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시각장애인들이 경제적으로 살기가 굉장히 팍박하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는 앞을 못 보지, 보지 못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직업은 다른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이 성전 앞에 맹인들이 진을 치고 구걸을 했던 것이죠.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보고 왜 저 사람이 날 때부터 눈이 멀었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저 사람이 눈먼 것은 자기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님의 죄 때문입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사람들의 질병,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는 그 원인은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자신의 죄 때문도 아니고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질병이나 고난이 죄의 결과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질병과 모든 고난이 죄의 결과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질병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또 다른 사람의 고난의 소식을 들을 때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그거 죄 받아서 그래. 하나님이 치셨어. 하나님이 벌 주신 거야. 과연 그럴까요? 우리들이 질병을 얻게 되거나 고통을 당하게 되고 고난을 당하는 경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죄를 지어서 그런 경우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질병이나 고난에 대해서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굉장히 조심스럽게 우리는 접근을 해야 되는 것이죠. 특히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의 관심은 이 사람이 죄를 지었느냐 안 지었느냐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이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눈먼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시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이 사람을 쓰고 계시다는 것에 예수님은 집중하고 계시다는 거죠. 현재의 장애나 고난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면 우리들도 예전에는 죄인들이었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구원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넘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죄조차도 악조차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으십니다. 그 당시 사람들 중에 일부는 이 침이라는 것이 어떤 병을 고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도 이제 어린 시절을 한번 되돌아보니까요, 에, 뭐 모기나 벌레에 물렸을 때 어른들이 그런 말을 하시네요. 야, 침 발라라. <laughs> 그래서 침도 열심히 발라, 바른 경우 이제 경험이 있는데, 뭐 예전이나 지금이나 이 침이라는 것이 뭔가 치유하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진흙을 이겨서 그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에 바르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능력이라면 그냥 말씀만으로 하시면 될 텐데 왜 예수님은 이 진흙을 이겨서 그 사람의 눈에 바르고 계실까요? 이 장면은 마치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는 그 창조의 장면이 떠오르게 됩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우리가 흔히 그런 질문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만들고 계실 때 예수님은 어디 계셨느냐? 예수님은 어디 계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부 하나님의 창조에 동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눈먼 사람에게 지금 진흙을 발라서 눈에 바르시는 이 장면이 마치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창조하시는, 특별히 인간을 흙으로 만드시는 그 장면을 우리들에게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창조자이시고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진흙을 바르시는 행동은 바로 창조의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눈먼 사람의 육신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영의 눈도 뜨게 만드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세상에 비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거듭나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구원함을 받게 된 겁니다. 생명의 빛을 만나게 된 것이죠. 또 예수님께서는 이 눈먼 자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장면 역시 구약의 한 장면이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게 됩니다. 바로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치는 장면이 떠오르게 되는 것이죠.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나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사에게 와서 병을 고쳐달라고 오게 되죠.
근데 엘리사 선지자는 이 사람을 만나지도 않고 마중 나가지도 않고 그저 하인을 시켜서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고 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 노발대발하죠. 아니, 영접하지도 않고 자기가 직접 말한 것도 아니고 하인을 시켜서 강물에 씻으라고 하니까 화가 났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주변 사람들이 아니, 병을 고치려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데 그깟 물에 들어가서 씻는 게 그게 뭐가 어려운 일이야. 주변 사람들의 만류를 통해서 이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일곱 번 몸을 씻고 나오자 정말 그 나병으로 짓이겨졌던 그 살들이 정말 어린아이의 살과 같은 그런 살이 되돌아나면서 병이 고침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 장면이 바로 실로암 못에 가서 고침을 받는 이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사 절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은 실로암 못에서 씻고 밝은 눈으로 돌아옵니다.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께서 어둠 가운데 있던 이 사람을 고쳐 주시는 것이죠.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세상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빛을 찾게 되고 광명을 찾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세상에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어둠들이 물러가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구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여러분, 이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 고침을 받은 이 사람이 보냄을 받은 이 실로암이란 못은 이름의 뜻이 보냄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못 이름이 보냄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실로암 연못과 하나님의 보내심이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름 그 자체로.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창세기 사십구 장 말씀은 야곱이 죽기 전에 자신의 아들들을 불러놓고 유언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특별히 유다를 불러놓고 유다에게 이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유다의 후손 중에 규를 가지신, 왕의 호를 가지신 분이 나타날 것이다. 실로가 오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 실로암, 실로 비슷하죠, 말이. 유다의 후손 중에 통치자가 임금이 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유다 지파 중에 다윗 왕이 다윗 왕조를 세우고 나라를 통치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마지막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영적인 실로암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그분을 안다. 나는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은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여기서 여러분, 그분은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영적인 실로암입니다. 그 보냄을 받으신 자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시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세상으로 파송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 떵떵거리며 살라고 우리를 보내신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빛을 비추라고 우리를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 것은 빛을 비추기 위함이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아주 오래전에 전기가 보편화되기 전에 미국의 거리는 굉장히 어둡고 침침했습니다. 낮에는 그래도 햇빛이 있어서 좀 괜찮은데 밤이 되면 너무나도 칠흑같이 어두워져서 심지어는 앞에 있는 사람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범죄가 들끓었죠. 다른 사람들을 때리고 돈을 빼앗고 죽이고 이런 일들이 빈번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자기 집 앞에다가 이 등불을 하나 걸어두기 시작했어요. 근데 처음에 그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아니 비싼 기름을 자기 집 안에다가 걸어놔야지 등불을 왜 밖에다 걸어놓느냐 하면서 비웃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집 앞에다 이 등불을 걸어놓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그 집 앞을 다니는 사람들이 아주 다니기가 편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범죄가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사람들 한 집에 밖에다가 집, 이 등불을 거는 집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니 한 집, 두 집, 세 집 이렇게 점점점 많은 사람들이 밖에다가 등불을 걸기 시작한 겁니다. 맨 처음 밖에 등불을 건 사람이 바로 미국 건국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벤자민 프랭클린. 이 프랭클린이 밖에 등불을 걸어놓는 것이 얼마나 사람들의 안전에 중요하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일깨워 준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등불이 이 칠흑 같은 어두운 밤을 밝히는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작은 빛을 비출 때 이 어두운 세상은 밝은 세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 이 어두운 세상은 빛으로 밝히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한국 영화 중에 낮은 데로 임하소서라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이제 개봉된 영화인데 아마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 주인공은 이제 요한이라는 그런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이 요한은 목사님의 아들이었어요. 근데 목사님의 아들이었는데 굉장히 성격이 자유분방했습니다. 그래서 영화 중에 한 장면을 보면 교인들이 이제 예배 드리러 이제 신발을 신고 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신발을 다 감춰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예배 끝나고 나와서 신발 찾느라고 막, 예, 막 그럴 정도로 그런 개구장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나중에 이제 장성을 해서 이제 신학교에 입학을 하는데 오래 다니지 못하고 이제 휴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이 이제 영어를 잘해서 카투사 군복무를 하게 되죠. 그리고 제대를 한 이후에도 미 팔군에서 교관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결이 돼서 미국 군사학교에 교원으로 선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유학이라는 이 벅찬 꿈을 안고 이제 가기 전에 이제 결혼도 하게 되고 아주 이제 부푼 꿈에 올랐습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 앞이 잘 보이질 않는 거예요. 시력이 점점 점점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원도 가보고 저 병원도 가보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점점 눈이 나빠져서 결국에는 두 눈을 다 실명하게 됩니다. 여러분, 멀쩡하게 앞을 몇십 년 동안 보다가 또 미국에 가서 유학을 하고 미국 군사학교의 교원이 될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모든 걸 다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하루아침에.
그래서 이 사람은 자포자기해서 여러 번 자살을 시도합니다. 근데 어느 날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됩니다. 빛난 광채가 비추면서 거룩한 음성을 듣게 돼요. 그러면서 이 요한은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죽어서는 안 돼. 살아야 돼. 그래서 이 요한은 서울역으로 가게 되고, 지금 아무것도 없는 이 요한은 서울역에서 구두 닦기 꼬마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꼬마가 잠자리를 또 마련해주고, 이 사람은 이 서울역에서 자신의 소명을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다시 신학 공부를 해서 목회를 해. 미국의 한 재단의 도움으로 받아서 신학 공부를 시작하게 되고, 맹인들을 위한 맹인 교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영화는 시각장애자 안요한 목사님의 일대기를 다룬 그런 실화를 바탕으로 한 그런 영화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낮은 대로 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절망 중에 있고 실망 가운데 있을 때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못한다고 자포자기하는 그 순간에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둠 가운데 방황하는 자들을 주님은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낮은 대로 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가게 되면 우리의 영적인 비늘들이, 어두운 비늘들이 다 벗겨지게 됩니다. 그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들을 세상으로 보내시는 그 주님께서 오늘 또 세상의 어둠을 밝히라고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부 예배를 드리는 성도 여러분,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세상을 비추는 작은 빛들이 되시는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의 어둡고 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어둠을 밝혀주십시오. 주님의 보냄을 받은 자로서 세상에 빛을 비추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